종로타워 2022년 6,200억 원가량의 한 리츠사에 팔렸습니다. 여의도에 있는 한화손해보험 건물과 하나증권 건물 역시 소유주는 개인이 아닌 리츠사입니다. 리츠는 이렇게 투자자들로부터 모은 자금을 부동산에 투자해 수익을 얻고 이익의 90%를 주주들에게 돌려주는 부동산 투자회사입니다. 현재 국내에 상장된 리츠사의 시가총액 규모는 대략 8조 원. 일본 등 주요국 시장과 비교하면 아직 걸음마 수준입니다. 부동산 시장의 개발 이익을 일반 국민이 누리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2001년 리츠가 도입된 이후 리츠의 자산 규모는 98조 원으로 성장했지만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서는 규모가 작은 편입니다.
정부가 국민소득 증대 등을 위해 리츠 시장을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주택, 오피스 등으로만 쏠리던 리츠 투자 대상을 헬스케어와 데이터 센터, 태양광 발전소 등으로 다양화하겠다는 겁니다. 또 프로젝트 리츠를 도입해 리츠사가 부동산을 직접 개발해 임대 운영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2009년에도 있고 그랬는데 굉장히 좀 단편적이었죠. 근데 이렇게 종합해서 망라해서 대책을 내준 거는 처음이고.
다만 경쟁 관계인 부동산 펀드보다는 여전히 제약이 많고 고금리 상황 등도 리츠 활성화에는 부담입니다. 소액 간접 투자를 늘리려면 공모 시장을 확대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사모 형태는 주로 이제 대규모 자금을 갖고 있는 폐쇄형 형태가 많은 편이고요. 일반인들까지도 청약을 할 수 있는 공모형 리츠는 일부 상품에 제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는 올해 하반기 중에 관련법 개정 등 후속 조치들을 마무리할 방침입니다.